저희 가게 출입구를 보이지 않게끔 저희 가게 가는 길목 주차장 다 막은 거예요.
음. 아, 여기서 이런 나쁜 사람들이 진짜 많아. 그러니까 이런 더러운 꼴 안 보려면 건물주 되면 된다니까요?
맞아요.
뭐해 여기가. 장난 쌈치기 아니야? 나 진짜 살다 살다 촬영하려고 하는데, 아 이게 뭐냐고. 시골에 아니 지방에 와갖고
아, 여기 어딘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건물주 만들어야 되는 분을 제가 모시고 왔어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뭔 건물주냐?
아니, 제가 이메일을 한 통 받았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는 눈물 없이 못 듣는 그런 사연이에요.
뭐 어느 정도인데.
이분들이 너무 억울한 사연이 있어가지고 아, 이분들은 자영업자에서 건물주 만들어줘야겠다. 그래서 이제 대표님을 모시고 온 거죠.
다 아무나 뭐 건물주 될 수 있는 거 아니고 서울도 마찬가지고.
네.
일단 내가 좀 진단해볼게. 이분이 건물주가 될 수 있겠는지 일단 판단을 해보자. 짠하다고 무조건 건물주를 만들어줄 수는 없잖아. 찹쌀 꽈배기 여기 방아까 이 사장님이야? 일단 한번 건물주가 되기 전에 전체적인 한번 털어봐야 되니까 일단 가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이세요? 천안까지 왔습니다.
멀리까지.
부부시라던데 이렇게 부부 맞으세요?
아, 네, 맞아요.
아, 제가 좀 안으로 들어가도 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 젊은 사장님 아니시죠? 닮았다, 둘이.
아들이에요, 아들.
아들이죠?
네.
어, 닮았네, 진짜로. 우리 나피디가 여기는 꼭 와야 된다 그래갖고 저를 아주 멱살을 잡고 왔네요.
어, 아, 감사합니다. 어, 더운 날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어요.
아니요, 전 더워도 사막에 있어도 괜찮은데 저는 힘드신 분들 건물주만 된다면요 어디든 다 쫓아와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어떤 공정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반죽 잘라주신 거 예쁘게 맛있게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와, 진짜 맛있게 보인다.
<laughs>
와, 당장 먹고 싶어요. 봐보세요. 와, 이래서 사람들이 단골들이 바글바글 하는구나. 뭐 동네에서 여기저기서 많이 오죠?
네, 여기는 약간 외곽 지역이라서 일부러 차를 끌고 오셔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서 이왕 오시는데 더 맛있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매번.
지금 여기 한 달 매출 얼마 나와요, 그럼?
저희 이천칠백, 팔백, 많게는 삼천까지도 나오고 있어요.
오, 그러면 순수익이 거의 오십 퍼센트 넘잖아요. 이게 인건비 베이스니까.
지금 현재는 오십 퍼센트가 좀 안 되기도 해요.
그럼, 네.
재료비가 워낙 많이 올라서 그렇긴 한데 이제 저희는 가족들끼리 인건비 조금 덜 하는 걸로 하고 있어서 조금 덜하긴 해요.
올라서, 인건비 포함해서 그러면 한 천이백, 천삼백 가져가겠네요?
네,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잘한다.
네, 네.
일단 한 달 현금 흐름이 좋아야 건물주 되는 자격이 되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음.
근데 확실히 사장님하고도 옆에서 보는데 계속 이렇게 하다가 진짜 골병 들게 생겼네.
네, 요즘에는 서로 약봉다리 가지고 씨름하고요.
아이고야.
교대로 병원 다니기 바빠요.
진짜?
네.
왜 이 집이 건물주가 돼야 되는지 이제 속사정을 좀 들어보려고 왔어요. 그래서 일단 현금 흐름은 알겠고 임차인들이 지랄 염병 떨어 너무 고통받았다고 그 사연 좀 이야기해 주세요.
네. 지금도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하고 마음이 아파서 어, 눈물이 또 나려고 그러는데요.
괜찮아. 얘기해 주세요. 어떤 일이 있었어요?
장사 시작한 거는 한 십오 년 좀 되는데 이렇게까지 장사를 하면서 힘들었던 적은 없었거든요.
아, 진짜?
이게 정신까지 너무 힘들어졌구나.
네, 네, 네. 옆집 때문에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정말 장사를 하지 말아야 되나 할 정도로 고민을 좀 많이 했고 많이 힘들었어요.
예.
법정 소송까지 가게 됐고
아니, 열받은 게 건물주는 뭐 하고 있었어요?
건물주분은 소송이나 이런 진행 부분에서 잘 모르시지만 그래도 이런 문제로 인해서 한 번씩 오시면 보고 가셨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쪽에서는 계속 이것 좀 치워달라, 어떻게 그냥 우리가 장사를 하게끔 해주셔야 되지 않냐라고 계속 요구를 했는데 둘이서 알아서 해결하라는 식으로 말만 하시고 그냥 가시고 너무 속상했어요.
네. 음. 아, 그래.
벌써 올해 재계약 기간도 지났는데 또 지나고 오셔가지고 재계약 하시면서 월세 인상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얘기도 없이 그냥 넘어간 거면 그냥 원래대로 계약이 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그런 거 아니래요.
그러니까 뭐래.
근데 저는 알면서도 어쨌든 이렇게 안 하면 주인하고 사이가 안 좋으면 장사를 못 할 수도 있게 되니까 그냥 인정하고 넘어갔죠.
아, 이런 눈치 보고 이러는 게 너무 싫어.
그리고서는 다음 연도에 다시 혹시 재계약이 되면 알아서 자동 연장으로 얼마 인상을 하겠다라고 계약서에다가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퍼센트씩? 응.
그래서 썼어요. 우선은 저희도 장사를 해야 되니까.
안 써도 되잖아요.
안 써도 되는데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왜 써줘요?
근데 진짜 이제는 노동소득이 한계가 있잖아요. 나이를 먹고 몸이 아프다 보니까 이제 겁도 나고 불안한 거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정말 자산소득이라는 걸 한번 해보고 싶다.
아, 지금 현장에서 진짜 일 힘들게 하시더라고요.
해야죠. 뭐든지.
고객님들이 찾아주시니까.
늘 감사하죠, 고객님들한테.
네.
우리 장사하는 사장님들이 다들 착해요. 성실해요. 이게 성실하지 않으면 이게 성공을 못 하거든. 그래서 그 힘내라고 막 했다면서요. 다들 응원해주고.
네, 네.
이게 그런 내용인가 지금?
네, 맞아요.
아, 실제로 탄원서구나.
고객님들이 저희 이제 가게에 옆집에서 해놓은 행위들이 불법이기도 하고 보기도 안 좋고 이 방앗간의 업무를 방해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셔서 저희에게 힘을 주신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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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많은데?
실명서 한 삼백 분 정도 되세요.
아이고야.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안 거야. 이런 싸가지 없는 행동을 나도 못 보겠다.
네. 맞아요.
어,
오히려 고객님들이 힘내시라고 계산도 해주시고 힘도 보태주시고 이런 걸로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지금까지 버틴 거죠.
이 사진은 뭐예요, 그럼 지금?
어, 이 사진은 이제 제가 장사하면서 최고로 힘들었을 순간이거든요.
오.
이걸로 인해서 제가 어, 건물주가 꼭 돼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라서 꼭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왔어요, 제가.
네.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어떤 사진인지.
네. 아, 지금 현재 건물에서 이제 옆집도 장사를 하고 저희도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년 가까이 장사를 하다가 옆집에서 이렇게 업종 변경을 하면서부터 문제가 생긴 거예요. 같은 품목의 꽈배기랑 도너츠, 핫도그를 팔면서부터 저희 가게 출입구를 보이지 않게끔 장애물을 설치를 하게 된 거죠.
오, 음, 이게 뭐예요? 이건 트레일러가 들어왔네?
네, 캠핑 트레일러로 저희 가게 가는 길목 주차장 다 막은 거예요.
아, 여기서, 아, 여기서 뭔 노숙을 하려고 작정을 했나 보네. 이건 또 뭐야? 트레일러
트레일러에 <laughs> 광고를 하신 거죠. 저희 가게가 하나도 안 보였어요.
아예 매장을 다 가려버렸어요.
네. 매장을 가리고 또 고객님들이 저희 가게가 있는 곳을 찾아서 가려면 이 캠핑카를 뒤돌아서 가야 되는데 뒤돌아서 나면 바로 이 차선 도로가 있어서 고객님들한테 되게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그 다음에 공동 주차장임에도 불구하고 옆집에서 자기네 전용 주차장이라고 현수막을 걸고 잔디랑 비슷한 인조 잔디를 주차장 바닥에 깔아놓고 전용 주차장이라고 붙여놓은 거죠.
이건 어디예요? 참, 그 사람도 대단하다, 대단해.
이 맞은편에서 봤을 때는 캠핑 트레일러가 있고 앞쪽에 이렇게 다 있어서 고객님들이 저희 가게를 찾아가려면 차도로 지나서 와야 돼요.
사고도 못 마음고생 진짜 심했겠다. 이때도 건물주 돼야겠다. 도끼를 품었구나.
이게 불을 지펴줬어요. 건물주 되기 위한 불을 지핀 거.
음.
보시면 본인들 휴무인 날에 건물 전체가 휴무, 주차장도 휴무인 것처럼 다 장애물을 설치했어요. 휴무 배너를 설치를 하고.
아, 휴무라고 생각해서 고객들이 못 오게 한다고?
네. 네.
네. 와, 대박 사건.
휴무 배너를 놓은 날에는 고객님들 전화가 빗발쳤어요.
그래, 그러겠다.
왜 오늘 쉬는 날이 아닌데 휴무를 하냐 이렇게. 오토바이도 세워놓고 이게 지금 가는 길목이거든요.
뭐야, 얘는.
사륜 오토바이예요.
이야, 제가 왜 찾아왔냐면 사장님뿐만 아니라 이를테면 주차장도 못 쓰게 하고 주차되면 막 신고하고 손님들 피해보게 하고 이런 나쁜 사람들이 진짜 많아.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더러운 꼴 안 보려면 건물주 되면 된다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만 이제 꽈배기 좀 튀기고 건물주 공부하면 된다니까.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돈은 돈대로 날리고 어, 일 년 반 동안 시간은 시간대로 날리고.
네, 돈도 날리고 시간도 날리고 스트레스를 받고 몸도 힘들고 그래서 시신경 눈 쪽으로도 마비가 와서 한 두세 달 가까이는 이 눈을 못 떴어요. 한쪽 눈이 감겨져 있는 상태여서 운전도 못하고 꽈배기도 못 만들고 네, 아예 일을 못했어요. 그런 부분들이 너무 힘들었고 그래도 응원해주시는 고객님들 계셨고 열심히 하면 좋은 날이 오겠지 오겠지 하면서 이제 이를 악물고 했거든요.
그래도 아들한테는 고마운 게 아프다고 자기 학교를 붙어놓고 안 가고 병원에 있으니까 와서 일 도와줘.
아들이 효자네.
그 미안하죠. 저희 때문에 아들도 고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일로만 해서 돈을 벌기는 너무 힘들다. 부모님들에게 재산을 물려받은 것도 없고 이제 진짜 먹고 살려면 우리가 해야 되는데 딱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몸이 너무 아프니까 저는 장사하고 싶지 않고 또 조금은 더 벌어보고 싶은 욕심에 무리를 해, 해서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자, 건물주한테 갑질도 저도 너무 심하게 당해서 결국 아홉 채 건물주가 됐잖아요.
네네.
두 분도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전화유복. 저도 거의 고아처럼 자라서 여기까지 힘들게 기초수급자로 살면서 힘들게 왔는데, 근데도 제가 희망을 잃지 않았던 건 그 화를 복으로 만들었어요. 동기부여가 강력히 왔을 때 건물주가 될 수 있었어요. 돈이 많아서 여건이 좋아서 건물주가 되는 건 없더라고요. 수십억 예비 건물주도 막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 마음이 닿은 곳에 등기를 받을 수 있더라고, 건물주가. 근데 두 분은 반드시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 눈물이 아들아, 엄마 아빠 건물주 됐어 드디어. 그리고 너도 이제 이렇게 해서 장사하면서 건물주 되는 노하우 내가 알려줄게. 창업오빠 강호동 대표님 따라다녀. 그렇게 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단 우리 그만 아, 눈물 흘리고 제가 파악을 좀 해볼게요. 건물주 못 될 수도 있어. 대신 냉정하게 보면 희망 고문하면 안 되니까. 아까 매출이 이천팔백 정도 됐죠?
네.
순수익은 한 천이백에서 뭐 천삼백 그 사이 왔다 갔다 하고요.
네.
자기 자본 지금 현재 얼마 있으세요?
현금한 일억 이천 정도고요.
일억 이천 정도. 그 다음에 지금 집은 자가예요?
네.
네. 아파트?
네.
그거 얼마 정도 하세요?
사억에서 사억 삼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많이 떨어져가지고.
사억 삼천 정도?
네.
뭐 지방에도 괜찮은 노른자에서 해도 좋지만 서울에서 저는 하셔도 될 것 같아서 여기 신용보증재단이나 사업자 대출 받은 거 없으시죠?
네, 네. 있어요.
그 돈은 부동산으로 사면 안 돼요. 그리고 사업자 대출은 따로 안 받았죠?
네, 없어요.
좋아요. 몇 가지 물어볼게요. 서울에서 장사해도 되세요?
네.
월세 살아도 상관없으세요? 조그만 방에서?
네.
일 아직 할 수 있으시죠? 우리는 컨텐츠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일을 해야 돼요. 월세 낼 돈으로 이자 내고 한 두 개, 세 개 할 때는 그냥 투자만 하고 쉬어도 되는데 지금 우리 컨텐츠가 큰 무기이기 때문에 건물주가 되는데 아주 꼭 필요한 중요한 컨텐츠거든요. 그래야 돈으로 만드는 건물주가 될 수 있어요.
네.
제가 그렇게 돈 벌었기 때문에. 아파트 이거 대출 얼마 받으셨어요?
이억 이천?
그러면 대략 여기서 한 이억 삼천에서 오천 정도 남겠네요, 현금은.
네, 네.
그럼 자 봐보세요. 이억 삼천에서 아까 일억 이천이었잖아요. 그러면 합이면 삼억 오천이에요. 근데 이 삼억 오천 갖고 건물주를 되기 프로젝트를 해야 돼요. 근데 이 삼억 오천이면 중개소 막 이렇게 로컬 부동산 가면 이 돈이면 뭐라 하겠어요? 가라 가세요, 가. 실제로 가보지 않았었어요?
가보기도 했고 여러 군데 부동산에 문의를 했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찬밥 신세지 않던가요?
네.
드리고 싶은 말씀은 건물주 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되는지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제가 너무 희망 고문을 드리면 안 되니까. 일단 삼억 오천이 있잖아요. 근데 아파트를 판다는 조건이에요. 그리고 아까 그래서 월세를 내가 살아도 되냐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운이 좋으면 내가 상가주택이든 근생 건물에서 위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어요. 원룸 이상으로 인테리어도 좀 예쁘게 좀 하면서, 그 얘기는 매수인이 오면 이게 눈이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쉽게 exit할 수도 있을 기회도 생기고. 그래서 일단은 월세 사는 플러스 자가로 위에서 옥탑, 옥탑에서 건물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옥탑 많이 봤잖아요. 위에 사는 사람 많이 봤잖아요. 그런 경우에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요. 두 가지를 염두에 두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월세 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론 얘기해 드릴게요. 결론은 십오억에서 십팔억, 이십억짜리 건물을 살 수 있어요. 매매가로. 그런 얘기 처음 들으셨죠?
전혀 못 살 것 같아요.
음, 난 중개사가 아니잖아요. 나는 우리 힘든 자영업자 사장님들 건물주 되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게 꿈이에요. 저처럼. 제가 그거를 논리를 이야기해 드릴게요. 십오억이면 대출을 받아볼게요. 팔십 퍼센트 대출 받으면 그러면 십이억이 대출이 나와요. 그러면 십오억이니까 삼억만 있으면 되죠. 그래서 삼억이 있잖아요. 삼억에서 플러스 기타 비용을 한 칠, 팔천 더하면 돼요.
범퍼 넣고 한 일억이라고 치자고요. 그럼 사억이 나와요. 사억이면 건물을 살 수 있어요. 플러스 일억이 더 들어가야 돼. 왜? 일 층에서 장사해야 되니까. 인테리어 비용 있잖아요. 그러면 오억 정도 마련하면 건물주가 될 수 있어요. 이해하셨나요? 건물주 어렵지 않아요. 뭐 아무튼 중요한 건 오억이 있으면 십오억짜리 건물 살 수 있어요. 그럼 오억은 어떻게 마련해? 아까 삼억 오천이 있다겠죠?
네.
삼억 오천이 있으니까 지금 여기가 한 달에 천이백, 천삼백 벌잖아요.
네.
이 매장 지금 아들이 아까 잘하던데 아들이 운영해도 되죠. 그러면 여기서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 안정이 자리 잡혔기 때문에 대신 managing, 관리, operation 운영 진짜 잘해야 돼요. 어쨌든 건물을 살려면 빠르면 이, 삼 개월이면 사는데 늦어도 뭐 한 구 개월, 십 개월은 잡아야 돼요. 그러면 잔금이 한 십 개월 정도 미룰 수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일억이 되, 된단 말이에요. 아까 삼억 오천에서 사억 오천 되죠.
네.
근데 오천만 원 정도는 사업자 대출이라든지 다른 데서 돈을 빼는 방법들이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저희 장사는 건물주다. 그거 이삼십만 원 투자해서 몇 억 버는 거니까 최고의 가성비예요. 그래서 장건 강의도 들으시고, 장건 강의를 들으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제가 임장을 다니거나 제가 물건을 주거나 저랑 대화를 티카타카 하는데 저만 믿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만 믿고 샀다는 건 두 분이 어리석은 거예요. 아니 뭔 대화를 하면 건폐율이 어쩌고 용적률이 어떻고 일조사선이 어떻고 수지분석 뭐 이런 걸 얘기하는데 아, 저는 몰라요. 강호동 대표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그러면 안 되지. 물론 저 믿고 제가 해도 돼요. 알아서 할게요. 근데 앞으로 우리는 이거 맛을 봤기 때문에 이 호점, 삼 호점 다 건물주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일단은 준비된 자에게 뭐라고요? 기회는 온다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기회 잡으려고 왔어. 제가 호동이가 여기까지 왔어. 왔는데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럼 난 기회야? 나는 기회 아니에요. 그래서 준비하시라고. 준비를 해야 나한테도 아는 척을 하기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꼭 장사하는 건물주다. 거기 들어가셔서 제 노하우 다 녹여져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긴가민가 하잖아요. 아무튼 꼭 잔금 치를 때까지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저희 동깨비 코수염 삼촌이 기다리고 있네요. 서울로 시간 되시면 올라오실 수 있으세요?
네.
네네.
좋아요. 우리 올라가서 또 구체적으로 설레는 이야기 나눠볼까요?